네, 제가 오늘 카드가 아니고 우리 아빠나 삼촌이 집에서 흔히 가지고 있을 법한 이런 공구를 좀 준비해봤어요. 좋습니다. 우리 카메라맨께서 여기 여러 가지 물체들 있잖아요, 그죠? 공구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뭐 마음에 드는 거 몇 가지 고르셔도 됩니다. 어떤 거 고를래요? 아무거나, 진짜 리얼한 거. 아무거나.
이렇게.
아, 그렇게?
네.
욕심 많네? 자, 그러면 다 필요 없는 거네, 그죠?
네.
옆에 빼놓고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요 중에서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그럼 골라보세요.
이거요.
이거? 볼트하고 너트. 이런 거 좋아하시나 보네.
네.
우리 삼촌이 <laughs> 볼트와 너트를 좋아합니다. 자, 우리 삼촌들이 이렇게 볼트와 너트를 좋아한다고 치죠. 그러면 이렇게 볼트하고 너트는 이렇게 한참 돌려서 빠지잖아, 그죠?
네.
한참 돌려서 빠지니까 우리 삼촌한테, 우리 아빠한테 이런 걸 한번 보여줘 볼까요? <laughs> 잘 보세요. 이렇게 딱 잡은 다음에 하나, 둘, 셋, 고! 이렇게 보여주게 되면 와, 엄청 좋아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